야, 근데 이거 조회수 잘 나오냐?
몰라요 일단. 그쪽은 어떤?
자, 사직토론 세 번째 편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야, 그나저나 그거 우리 축구했었잖아. 그 댓글 이벤트 한다고 우리가
댓글 댓글 추첨 있는데요. 다섯 분에게 전주 서신동에 위치한 장르의 답이.
아무튼 뭐 실패야. 오늘 뭐냐?
일단 받으시고.
오. 아, 시원하네.
지금 드린 물 그
설비천.
설비천?
네, 거기 사장님께서 그 사장님께서 보- 광고 아닌 광고를 저희가 해드렸다고 이거를 보내드렸어요.
설빙천. 음.
아, 진짜?
우리가 다시 줬다고 또?
예.
아, 보내줬다고?
예, 그래서 계속
우리, 우리는 왜 네가 몰래 가져갔냐?
일단은 저희 피피엘은 당분간 그 이, 이름 뭐시죠?
설빙, 설빙천.
설빙천, 설빙천.
설빙천 물로
아, 근데 물맛이 나쁘지 않아. 난 뭐 이렇게 이- 이질감이 들진 않았어.
됐냐?
일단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모영입니다.
네, 김현진입니다.
머리 뭐냐, 그거 잘라.
어?
또 맨날 이런 거 하고 다니더라.
어, 왜 좀 말해줘.
오늘의 주제는 그 주제로 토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오늘은 사장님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야, 근데 이거 조회수 잘 나오냐?
몰라요 일단. 야, 시작.
뭘 다시 시작하는 거지?
말씀하시면 돼요.
예, 하시면 됩니다.
어?
<laughs> 지방이니까.
후자, 후자. 그러니까 일을 못하더라도 인성이 좋은 직원을 나는 더 선호한다는 거지. 훨씬. 사실 일은 내가 가르치면 돼. 너 면접 볼 때 내가 그런 얘기 하지 않았나? 네가 네가 잘 모르는 거 있으면 내가 가르치면 되니까 인성이 일 번이라는 거.
네, 그럼.
난 대부분 여기 있는 애들 인성을 보고 뽑았지 능력치가 높아서 뽑은 애는 일도 없는데? 그리고 같이 있다 보니까 능력치들이 더 올라갔다고 생각하는데 나는. 그래서 나는 어떤 조직이든 간에 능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는 먼저 선행돼야 되는 건 그 사람의 그 인간적인 면과 인격적인 성격, 성향 이런 게 나는 더 중요하다고 보고, 서로 배려하고 협동하고 이런 마음들, 내가 조금 손해볼 것 같아도 사람들한테 좀 더 할 수 있는 이런 게 훨씬 중요하지. 어, 뭐 일 잘한다고 해서 싸가지고 그거는 어, 그거는 혼자 직원으로서는 의미 없어. 혼자 일하면 돼. 걔는 어디가 조직 꾸리려고 하지 말고 혼자 일하면 돼.
네, 끝 끝났습니다.
오케이, 난 딱 맞았던 것 같아. 어, 이건 괜찮았어.
네, 오늘 일 분 딱 맞추셨습니다.
음,
어, 발전하시네요.
그럼
형은 어떤 쪽이에요?
나는, 나는 완전 전자지.
형, 니네 직함 형으로 하냐?
그쪽은 어떤?
<laughs> 네.
시작할게요. 시.
질문 던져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바로 말할게요.
그 시작하면 하세요. 시, 시작하면 하세요.
아, 이 새끼 웃기네. 오늘 좀 정신병자 같다. 어, 어, 그러니까.
어제 술 한잔 먹어가지고, 아, 기분이 좋습니다.
시작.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 전자예요. 저는 일 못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. 이, 일 자체가 베이스가 돼야 되죠. 인성은 후자고, 일 못하면 일단 베이스가 없는 사람을 이렇게 가르친다? 뭐 가르칠 수는 있겠죠. 근데 한계치에 있다 생각해요.
음,
그리고 옛날에 저는 이제 여기 회사 들어오기 전에 첫 회사거든요. 첫 회사 전에 제가 그냥 혼자 개인 일을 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봄, 딱 봤는데 대부분 일을 못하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어요. 어, 게으름. 네.
그거.
이게 그 게으르다는 건 인성적인 문제거든요. 그러니까 인성, 일, 인성. 그러니까 이런, 이런 메커니즘인 것 같은데. 어, 그리고 또 하나 하고 싶은 말이, 일 못하면 주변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줘요. 인정받으려면 일부터 잘해야 된다. 그리고 일을 못하면 주변 사람들이 피곤해지거든요.
음,
네. 이게 계속 파생, 파생되는 그런 것들 때문에, 오케이.
네, 일 분 지났어요.
오케이. 그럼 뭐 해?
자유토론 할까요? 네. 이 분, 이 분이에요, 자유토론.
몇 분이야? 이 분?
시작.
나는 네 말에도 공감은 해. 내가 아예 인성을 인성만 보겠다는 게 아니잖아.
음,
아예 능력만 보겠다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뭐냐면 이, 이 극단적인 예를 갖고 와서 또 일 진짜 잘해. 아, 기깔나. 얘는 막 몇백만 원 줘야 되는 애인데 싸가지가 없어. 사장이 얘기해도 뭐 해도 아, 이거 제 일 아닌데요? 이렇게 할 수 있고, 조직이라는 거 회사라잖아, 회사. 내가 얘기하는 건 지금 회사 내에 능력 있는 사람과 또 인성이 좋은 사람 이 둘 중에 뽑으라고 하면 좀 능력치는 떨어지지만 인성이 높은 사람을 뽑겠다는 게 내 마음이고, 그다음 능력치가 너무 높고 싸가지가 없는 거는 나 못 봐. 그런 스타일을.
음, 아, 그쵸, 사장님, 그쵸.
그런 걸 못 봐. 아예. 차라리 얘가 일을 못하는 게 나아.
음,
그럼 우리가 좀 융화시켜서 좋은 쪽으로 가, 갖고 가는 게 어떻게 보면 회사는 팀이거든.
네.
개인이 할 거면 프리랜서 하면 돼, 그 친구는. 그러니까 네가 프리랜서라 해서 어느 정도 올라왔지만 내가 볼 때 너는 그래도 기본적인 인격적인 소양을 베이스에 깔고 있기 때문에 일도 잘하지만 이런 게 있으니까 같이 또 하는데 시너지를 내는 거지.
음. 아, 감사합니다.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.
아니, 이거 사실이야. 근데 내가 볼 때 우리 사무실에서 농- 능력은 엄청 뛰어난데 싸가지가 없어. 이런 애는 없어.
아, 그쵸.
능력도 있는데 싸가지도 있어. 이런 애들이 베스트지. 맞잖아.
음.
이왕이면. 그리고 조금 어 전화가 오는데? <laughs> 잠깐 거기서 끊어줄 수 있냐?
다시 처음부터 할게요.
아니 뭘 처음부터 해. <laughs>
<laughs> 잠깐 타임 스톱워치 다 잠깐 멈추면 되지.
아니요, 편집하기 힘들었죠.
아니 그 편집하면서 안 받을게. 안 받고 지금 잠깐 멈췄지. 내 이거 전화 오는 동안.
아니요, 계속 가고 있어요.
아 그래?
<laughs> 저, 저도 좀 얘기 좀 할까요?
응.
네. 어, 그러니까 그 아까 제가 한 얘기 그 좀 뒤쪽에 한 얘기인데 한 번 일할 거 세 번 네 번 일하게 하지 말자 이거죠 저는.
너는 이제 능률 효율을 생각하는 거잖아.
네, 네.
근데 있잖아. 그 싸가지 없는 사람이 하나 있음으로써 전체적으로 일의 능률을 떨어뜨릴 수도 있어. 말 한마디나 행동으로.
어, 그럴 수도 있겠다.
저 새끼 저 혼자 존나 잘난 체야.
네, 이 분 지났어요.
아, 사장님 전화하고 이것 때문에 시간 많이 까먹었죠.
아니, 내비둬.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. 제 사춘기잖아. <laughs>
그러면은 이제 최후 발언 삼십 초를 할 건데 현진이 형 먼저 할게요. 음. 시작.
음, 일 못하는 사람은 죽어라는 아니지만 죽을 만큼 노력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 기본 없는 사람은 인격도 중요하지만 실력이 중요하다. 실력 없으면 인격이 드러날 수가 없어요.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삼십 초 딱 맞죠?
아니요, 이, 칠 초 남았습니다. <laughs> 시작.
어, 사람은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하지, 동물한테 인격이 많이 없잖아요. 그런 인성적인 부분이. 남을 배려하거나 이런 것들은 동물 잘 못하니까. 그러니까 회사 내라는 전제가 깔려 있, 있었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는 능력도 물론 중요하나 능력을 아예 안 보겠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이왕이면 낮은 조건에 같은 능력치라면 인성이 좋은 사람을 뽑겠다가 내가 원래 나의 그 마인드이기 때문에.
네.
어? 어?
삼십 초 됐습니다.
아, 그래.
오늘 클로징은 그 현진이 형.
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있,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간다 생각해요. 노력, 노력, 노력합시다.
네.